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 일요일 지금 저녁 먹고 제가 집에서 좀 영상을 찍어도 가능할까, 최대한 편안하게, 편안한 곳에서 편안한 자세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질문한 거에 대한 답을 좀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문적이고 어려운 이야기를 할 건데요. 디지털 프린터에 대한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굳이 보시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DTG 프린터와 에코 솔벤트 프린터를 분석하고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가 참 얘가 장점이면 얘가 단점, 얘가 단점이면 얘가 장점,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뭘 사야 될지 고민을, 글쎄요, 저도 고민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어떤 걸 먼저 사는 게 좋을지를 물어보셨는데, 제 영상에서 DTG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했고요. 에코 솔벤트 프린터에 대한 이야기도 한 두 영상에서 좀 했었는데, DTG는 제가 마스터와 함께 만든 많은 영상이 있어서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무토 에코 솔벤트 프린터는 저도 이제 막 한 달 정도 사용하면서 너무 만족하고 너무 좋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사용은 하고 있지만 많은 영상을 만들지 못했던 것 같아요. DTG는 저한테 한 번의 실패 경험이 있었고, 창고에 지금 두 대의 DTG 프린터가 창고에 그냥 처박아 놨죠. 안 좋은 추억도 있고, 마스터가 하면서 와, 정말 이 정도까지 하면은 다 끝까지 다 왔구나, 와, 이 정도까지 해주시면 정말 문제가 없이 비즈니스 해나가겠다 해가지고 지금도 이 매장에 오셔서 저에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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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해달라, 6시간 만에 빠르게 완료해서 저한테 보내줍니다. 저는 DTG가 굳이 필요 없지만 제가 나중에라도 필요하게 되면 꼭 장비를 구매하고 싶고요. 하지만 저도 이 구독자님께서 질문하기 전에는 생각을 안 해봤다가 질문에 답을 하려고 하니까 정말 귀한 정보가 될 수 있고 살아있는 생생한 실사용기를 이야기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만들기로 했는데요. 둘 다 디지털을 기반으로 하는 프린터라서 모니터에서 보는 수준의 많은 디테일의 이미지들이 그대로 인쇄돼서 나오죠. 디지털 인쇄 장비다 보니까. 그래서 디자인에 푹 빠져있는 저로서는 포토샵의 온갖 효과들이나 그런 기법들을 사용해도 그대로 인쇄가 나온다는 게 지금도 놀랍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일러스트를 통해서 그런 특수 기법 없이 실크 스크린으로만 인쇄를 해오던 저에게는 디지털 프린팅은 완전 다른 세상이었는데 그 신세계가 저한테 열린 거죠. 우선 DTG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DTG는 티셔츠 위에 전처리제를 뿌리고 그 고착제 성분이 티셔츠에 잘 뿌리를 내리고 앉고 그 전처리제 위에 컬러 잉크를 내려앉아서 인쇄를 하는 방법인데요. 흰색 티셔츠와 같은 밝은 컬러 티셔츠에는 흰색 잉크를 사용하지 않고 컬러 잉크만 바로 올라타기 때문에 잉크가 아주 얇게 최적의 수준으로 도포가 되고, 그로 인해서 이 티셔츠를 통과해서 공기가 순환하는 통기성, 이 터치감, 최상의 티셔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감히 말하는데 티셔츠 중에서 흰색의 디지털 프린팅을 해낸 게 가장 터치감 좋고 가장 통기성 좋은 티셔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두운 계열의 티셔츠를 만들게 되면 이 흰색 잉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흰색 잉크가 우리가 잘 아는 그 화이트 수정액 있죠. 예, 그거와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특정한 부분에 인쇄할 부분을 흰색으로 덮어버립니다. 그 화이트로. 그리고 나서 그 위에 이제 컬러 잉크가 앉게 되는데, 이 화이트 수정액 같은 그 녀석이 티셔츠의 질감을 망치고 원단의 그 사이를 다 막아버리면서 실크 스크린 같은 플라스티솔 잉크의 실크 스크린 화이트 컬러처럼 이렇게 좀 막아버린다라는 개념이죠. 그런 통기성에 예민하신 분들은 인쇄 부위가 답답하게 여전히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최대한 얇게 인쇄가 된다는 거. 최대한 얇게 인쇄가 되지만 그래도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유색 컬러 티셔츠의 디지털 프린팅도 만족을 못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DTG 안에서도 흰색 잉크를 쓰냐 안 쓰냐로 제품 결과물에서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차이가 있고, 잉크에서도 가장 비싼 잉크가 흰색 잉크거든요. 제가 알기로 1리터에 25만원, 30만원 흰색 잉크. 정말 너무 비싸죠. 그거를 디자인이 찍힐 그 공간에 그대로 다 뿌려내서 베이스를 잡고 그 위에 칼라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인쇄 영역이 큰 부분은 흰색 잉크를 정말 많이 소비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티셔츠 생산 가격도 많이 올라가게 되고요. 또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또 얘기 드릴 게, 어두운 티에는 그렇게 흰색을 깔고 잉크가 얹어지기 때문에 어두운 색 티셔츠는 세탁을 여러 번 하더라도 그 칼라가 그 흰색 잉크에 딱 자리를 잡아서 절대 날아가지 않는데요. 밝은색 티셔츠 흰색 잉크를 사용하지 않으면 컬러 잉크들이 티셔츠 전처리제 위에 묻게 되는데, 그 전처리제 많은 세탁을 통해서 전처리제는 자연스럽게 좀 빠져나가게 될 거고요. 그러면서 면사의 실 오라기에 붙어있던 칼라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집에서 먼지 많이 날아다니잖아요. 그게 면 티셔츠에서 나오는 그 목화 면화의 그 조각들일 거거든요. 그런 애들이 칼라를 계속 떨어져 나가게 되거든요. 하지만 흰색 잉크는 그걸 꽉 잡고 있고 목화, 면화의 그 조각들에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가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거를 지금 1년 반, 2년 정도 입고 있는데 페이드 돼서 날아간 느낌이에요. 또 보시면 글쎄요, 저도 이걸 한 20번 정도까지 세탁하는 동안은 큰 차이가 없었는데 이 가면 갈수록 페이드 되는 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셔츠는 좋아서 뭐 별 무리 없이 지금 훼손이 없는데 이 나염이 훼손되면서 이 티셔츠를 입는 게 조금 꺼려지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제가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 진정성 이런 부분이 조금 훼손된다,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2년 정도 입으면 버리는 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고객들의 클레임은 없었습니다. 그 정도까지 오래 입으면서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었나? 아무래도 전처리제의 성능 차이에 따라서 정말 큰 차이를 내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페이드 되는 부분은 마스터조차도 이거는 방법이 없다. 여기다가 흰색 티셔츠에도 흰색 잉크를 사용해서 프린트를 하면은 이런 부분이 없어지겠지만 그러면 터치감을 잃고 통기성을 잃어버리는 게 되겠죠. 그런 단점도 좀 존재한다라는 거. 그리고 전처리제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고서 유색 프린트에 흰색 잉크를 아무리 깔고 프린트를 해도 그 흰색 잉크가 깨져나가거나 부서질 거예요. 전처리제가 정확하게 효과를 발휘하면 긁어도 깨져나가지도 않고 세탁을 해도 전혀 지장이 없어야 되는데, 전처리제는 뭐 제가 이전에 너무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하지만 에코 솔벤트 프린트는 잉크와 잉크가 인쇄될 필름 사이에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솔벤트 잉크가 30도를 온도를 유지하면서 액체 상태를 좀 유지해주면서 약간 고온에서 그 유지를 하다가 인쇄가 되어 필름에 뿌려지는 순간 30도보다는 온도가 낮아지겠죠. 그래서 그게 빠르게 굳어지고 깊숙하게 침투해가지고 그 얇은 필름 안에 딱 안착이 돼서 고착이 돼버립니다. 인쇄 내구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워낙 튼튼해서 옥외 광고에서도 쓰이는 내구성이나 컬러감이 너무 뛰어나고 색깔도 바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 잉크는 정말 강력한 표현력을 가지고 있는 잉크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필름은 거의 흰색만 쓰기 때문에 이 프린터기 안에는 흰색 잉크 공간이 필요 없습니다. CMYK 4칼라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차량이나 오토바이에 붙이는 스티커나 스케이트보드 아니면 뭐 요즘 노트북에 많이 붙이는 방수 스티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이걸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는 기계입니다. 하지만 다 좋은데 문제는 통기성이에요. 그야말로 꽉 막힌 필름을 티셔츠에다 딱 붙이면 그 부분은 그냥 공기가 못 들어가죠. 딱 막혀서 방수되고. <laughs> 이 부분을 별거 아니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를 엄청 심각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 심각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이 티셔츠를 만들면 아마 우리가 선택받지 못할 그런 고객이실 겁니다. 뭐 레이어드로 두 개 겹쳐 있고 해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땀이 좀 덜 나는 분들은 덜 할 수도 있는데, 통기성의 문제를 심각하게 보는 분들은 뭐 작은 로고를 붙어 있는 거는 괜찮겠지만 큰 디자인의 로고는 좀 예민하게 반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커팅을 깔끔하게 해내지 못하면 흰색 베이스에 뭐 검정색 같은 뭐 칼라한 로고인데 끝선이 검정색으로 돼야 되는데 약간 어긋나서 커팅이 돼가지고 흰색이 약간 약간 보인다. 아, 이러면 퀄리티 정말 없어 보이죠. 그거는 디자이너가 잘 해야 되겠지만 인쇄선과 커팅선에 약간 안쪽으로 커팅을 돼서 절대 흰색이 나오지 않게 하는 거, 그런 클래스를 유지해 줘야 됩니다. DTG의 프로세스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워낙 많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좀 참조하면 좋겠고요. 프로세스도 좀 까다롭고 어렵고 전처리제나 잉크나 소프트웨어까지 좀 예민한 부분이 있지만 지금 현 시대 최고 수준의 인쇄 기법이지 않을까. 에코솔벤트는 디자인 작업이 약간 까다롭긴 해요. 이 인쇄할 PDF 파일을 만들어야 되고 커팅선을 그려주는 일러스트레이트 파일 해서 총 두 개의 파일을 만들어줘야 되는 까다로운 디자인 작업은 있지만, 프린터에 인쇄 필름을 넣고 종이 프린트 하듯이 아주 편안하게 포토샵으로 인쇄 누르면 바로 인쇄가 되고, 그걸 커팅선으로 잘라내서 그 이후에 저희가 다 떼어내는 그 불필요한 부분은 다 떼어내는 수작업이 또 약간은 복잡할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지만 디자인에 따라 다르고요. 그걸 떼어내서 티셔츠 위에 정확한 포지션 잡아서 올려놓고 히트 프레스 10초만 누르면 그냥 끝납니다. 아주 간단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죠. 그 필름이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로고를 넣어서 버려지는 부분을 최소화하는 거, 그것도 비용을 줄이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장비 가격은 GTX 프로 B 제품이 4,500만원 선 정도로 알고 있고, 제가 사용하는 무토 VJ628 티셔츠 정도로 만드는 데는 적합해요. 600, 뭐 520 정도로 제가 프린트를 해냈는데 그게 여기 티셔츠에 차고 넘치죠. 새 제품이 한 800만원 정도 하고, 저는 뭐 중고로 반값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유지보수와 부자재 단가를 좀 비교해보자면 DTG는 흰색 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좀 많이 까다롭고 어려운 편입니다. 브라더 GTX나 엡손 3000번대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흰색 잉크를 빙빙빙 돌려주면서 circulation 시켜줘가지고 우리 화이트 수정이 흔들듯이 circulation이 돼가지고 화이트 잉크의 그 입자들이 잘 섞여 있게 하는 자동 기능이 있고, 클리닝도 자동 기능 하는 걸로 알아요. 헤드 클리닝도 자동으로 클리닝 해줘서 그나마 쉬워졌지만, 자동이 아니라면 그 잉크통을 막 흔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가이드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프린트 헤드가 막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 매일매일 매주 일주일 한 달마다 정기적으로 해야 되는 유지보수 클리닝도 있습니다. 흰색 잉크가 문제인데 그 흰색 헤드가 조금이라도 막히면 퀄리티가 안 나올 거고 장비를 운영하는데 좀 문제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잉크 비용이 워낙 고가예요. 그래서 저는 GTX Pro B라는 bulk 모델을 구매하기를 추천드리고 잉크 싼 가격에 벌크로 구매하셔서 프린터기에다 벌크 장착하시라는. 잉크가 흰색이 제가 알기로 28만원, 30만원 듀퐁 잉크요. 그 다음에 컬러 잉크도 20만원 수준인 걸로 알고 있고 브라더 잉크는 조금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잉크도 비싸고 헤드를 클리닝하는 클리닝 용액도 잉크 값만큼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 비용도 무시를 하고 지나가기에는 너무 큰 비용일 거다. 그리고 3만 장을 인쇄를 하면은 프린터 헤드를 교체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장비가 멈춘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3만 장을 또 헤드 비용 300-400만 원에 또 비교하자면 그것도 100원이 넘어가는 티셔츠 장당 그 비용이 또 추가될 게 있고요. 클리닝 와이퍼 범퍼라고 얘기하는 그것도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된다고 했고 그 가격도 한 3만원 정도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장비가 은근히 유지보수도 조금 어렵고 소모품도 상당히 조금 가격대가 있고, 거기다 이제 각 티셔츠 만들기 전에 전처리제 처리를 하죠. 그 비용에 대해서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고요. 유튜브에서는 그냥 척척척 프린트 쫙 해내고 열프레스 누르고 입고 끝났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좀 쉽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쉽지 않다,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될 거다 라는 좀 겁을 좀 드리고 싶고요. 상대적으로 에코솔벤트는 너무 편한 거죠. 제가 뭐 그런 고통을 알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흰색 잉크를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막힘에 대한 걱정 거의 없고요. 이 프린터기에 슬립 모드라는 게 있어요. 그것만 해놓으면 프린터기가 30도씨를 유지해주면서 잉크가 굳지 않게 만들어주고, 뭐 자동 클리닝 기능도 뭐 아주 쉽게 돼 있고, 깨끗하게 청소해줘야 되는 부분도 너무 쉬운 부분에 청소를 해주면 되고, 잉크도 벌크통 넣는 1리터짜리 잉크 CMYK가 단독 3만원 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클리닝하는 그 용액도 거의 25,000원, 1리터짜리가 거의 하루에 그 클리닝 할 때 정말 조금 쓰거든요. 주사기에 요만큼 해가지고 닦아내는 정도로만 쓰는 거라서 유지 보수 비용이 거의 안 들고, 필름 같은 경우도 60cm짜리 50m 20만원 정도 하는 건데 이제 디자인 크기를 확인해서 가격을 좀 확인해 볼 수 있죠. 단지 이제 커팅을 하고 그걸 다 떼어내서 그 수작업하는 그 부분이 조금 수작업이 어렵다, 뭐 이런 부분이 좀 보이고요. 이 두 장비의 한계점을 좀 본다면 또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는데요. DTG는 전처리제를 제대로 작동하려면 면사 위에 사용해야 됩니다. 마스터는 며칠 전에 저한테 또 사진이랑 영상 보내주면서 폴리에스테르 위에다가 기능성 티셔츠 위에다가도 찍고 세탁을 했는데 괜찮다, 참 성공했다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그 제품을 보지를 못해가지고 가능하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 못할 것 같고요. 우선 면회만 하는 게 결과물에서 좀 만족한 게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프로세스 공정이나 잉크 혹은 전처리제를 좋지 못한 걸 사용하면 세탁 후에 데미지가 쉽게 생길 거예요. 그 수준에 대해서는 그 데미지에 대해서 내 거는 최고 퀄리티다, 그런 걱정 하나도 없다 하면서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분들은 거의 못 봤고, 좀 항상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가지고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봤고요. 오로지 마스터는 정말 자신 있게 전혀 문제없다, 이건 정말 새로운 new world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이고요. 내년에 이제 마스터가 다시 베트남으로 오면은 제가 뭐 가능한 솔루션을 또 만들어내서 한국에 제안을 해보겠지만 지금은 저런 사람이 있다 해서 끝나고 있습니다. 제가 솔루션을 어떻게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티셔츠부터 DTG에 잘 맞게 만들어진 그 원사로 짜여진 그 티셔츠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그 섬유 유연제라든지 아니면 실리콘 왁싱 같은 거를 하지 않아야 잉크나 전처리제가 정확하게 뿌리 내릴 수 있죠. 그런 부분도 좀 중요하죠. 좋은 장비와 좋은 부자재, 최상의 그 수준을 유지했을 때 전 최고의 결과물이 나오고 DTG는 그때 자신감 있게 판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조건에 맞는 평면의 형태 위에서 이제 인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티셔츠, 후드, 바지, 캔버스 백, 최근에 마스터는 캔버스 액자에다가도 인쇄를 하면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런 평면의 형태에다 해야 되고, 모자에다가 인쇄하는 사람, 신발에다가 인쇄할 수 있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 세팅이라든지 장비, 그 다음에 모자 다 망가뜨리고 구기면서 억지로 집어넣어가지고 하는 프린트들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좀 특화된 장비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에코솔벤트는 또 그렇진 않죠. 프레스로 누르는 방식이다 보니까 모자용 프레스, 큰 거, 작은 거, 긴 거, 신발용 다양한 곳에 프레스 형태만 갖추고 있으면 다 붙여낼 수 있고요. 다리미를 사용해서 수작업으로 낑낑대면서 또 이렇게 붙여내서 완성도 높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약이 거의 없다. 요렇게 보듯이 물방울 튀긴 거라든지 아니면 깨진 효과 같은 거는 그거를 디지털 프린트는 그 부분에만 잉크를 뿌려가지고 그 부분 아닌 곳에서는 원단이 살아있게 되는데, 이 에코솔벤트는 필름에 그런 깨진 현상들을 다 커팅을 해내면 그걸 떼어내는 게 말도 안 돼요. 그래서 떼어내다 죽을 수도 있어요, 사람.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그거 안 떼집니다. 같이 떼내지고 다 엉망돼 버리고, 그런 경우에 그 효과에는 꽉 다 메꿔 넣어야 돼요.
흰색 티면 흰색 베이스에 그 빨간 무늬를 찍는 거고, 그런 디자인 할 때는 DTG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아까도 말했듯이 반팔티 같은 그 땀이 차는 그런 제품에는 좀 어렵고, 하지만 땀이 안 차는 바지나 후드티, 맨투맨, 가방, 모자, 신발, 뭐 다양한 아이템에서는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뭐 두꺼운 인쇄를 좀 싫어하는 분들은, 제가 아무리 두껍다 두껍다 해도 또 PU 엄청 얇게 만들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두껍지는 않습니다. 또 결론은 아이템을 잘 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티셔츠 위주로 사업하시는 분은 당연히 DTG 장비 세팅이 더 유리하고요. 저처럼 모자가 위주가 되거나 나염 개념으로 보고 전 자수와 믹스를 하고 다른 장비들과 믹스를 해가지고 좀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이 인쇄만 달랑 찍힌 이런 부분보단 자수랑 그 다음에 다른 다양한 필름들로 막 믹스를 해가지고 좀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그런 개념으로 보자 그러면 저는 에코솔벤트가 훨씬 더 사용도가 높을 거고 만족도가 높을 거다. 내구성까지 뛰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저야 물론 돈의 여유가 된다면 둘 다 구매하는 걸 추천하고 싶고, 저도 구매하고 싶은 DTG 장비지만 그게 어려워서 무토 장비만 중고로 구매하고 최대한의 장점을 발휘하고 계속 공부를 해서 지금은 안정되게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전 대신에 마스터 공장에 아주 쉽게 작업지서를 후다닥 만들어서 보내주면 한 6시간 만에 티셔츠가 완성돼서 저한테 오고요. 그러면 제가 추가적인 로고, 라벨 같은 거 무토 장비를 통해서 추가적인 작은 로고 같은 걸 더 붙여서 더 완성도가 높은 티셔츠를 만들어서 낼 수 있고요. 마스터랑 저랑 싸워서 문제가 <laughs> 생기지 않는다면 저는 마스터의 그 능력을 유지할 거고, 저는 제가 마스터에게 부족한 추가적인 자수나 에코솔벤트 필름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상황이 좀 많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어떤 결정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은 이 정도고요. 제 제안도 이 정도로 제 정보를 잘 나누었을 거라 믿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고요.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숨김없이 진정성 있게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이사님들.